영희씨,
네?
이 땅에 물을 주고 있네요.
네, 여기다가 상추, 달래,
네. 네. 네.
상추 달래를 심으려고요.
네. 네.
그래서 이거 내년 봄에 상추라든지 달래라든지, 달래는 밥 비벼 먹으면은요 향긋하게 진짜 맛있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상추는요 내년 봄에 3월 달에 얼었다가 녹았다가 싹 깨어나거든요.
예.
싹 깨어나면서요 얼었다가 녹았다가 했으니까 향도 진하고 억수로 맛있어요.
예.
그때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지금 이게 이제 좀 촉태가 있다가 얼었다가 녹았다가 얼었다가 녹았다가 하다가 지금 이래 딱 심어 가지고요.
예.
90% 딱 덮어나가 싹 트는가 봅시다.
네.
네. 그래요.
네.
예, 상추, 적색 상추를 심어 보겠습니다.
네. 그냥 흙 뿌리듯이 막 그냥 흙 뿌리네요.
한 군자리에 너무 많이 안 나게.
예.
한 군자리에 막 쏙 올라오면은요 나중에 하기사 뭐 모종을 해도 되긴 되는데.
이건 이렇게 심어놨다가 이제 내년 겨울에 먹는, 내년 봄에 먹는 거죠.
그렇죠. 만약에 한 12월 달에도 날이 그렇게 따시면은 그때도 어렸을 때도 뜯어먹으면 돼요. 솎아 먹고도 되고. 아직까지 여기는 그 텃밭이 조명끈이 하루 종일 햇빛이거든요.
예.
여기는 5시, 6시까지 해가 있거든요.
예. 예.
이 자리가. 그래서 하나, 11칸, 11칸을 상추를 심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12월달, 지금 10월 22일, 23일이죠.
네.
23일이니까 12월 달에도 뜯어먹을 수는 있을 거예요.
이게 이제 사위도 안 준다는 봄 상추가 되는 거예요.
정구지가요, 그 얼었다가 녹았다가 해가지고 봄에 나오는 정구지는 약된다고 사위도 안 준다는 정구지고요.
예. 예.
상추도 또 그 정도는 아니지만은 또 얼었다가 녹았다가 해가지고요. 맛있어요, 이게.
근데 영희씨 사위가 없어서 사위 못 주는 거 아닌가요?
향이 진하고. <laughs> 맞죠? 사위 있으면 사위 줘야지요.
사위 있으면은 사위도 안 준다는 그런 게 아니고 사위도 줘야 되는 정구지인가요?
예, 그렇죠. 그만큼 이제 귀한 음식이다.
네. 예.
이걸 뜻을 말하는 거죠. 뭐 상추를 뭐 사위 의해 안 주겠습니까?
네.
네.
이제 달래 심나요?
네, 이제 달래 심어 볼게요.
네. 날이 가물어 가지고 그렇게 해주는 거죠.
네, 날이 엄청 비가 안 와가지고요.
예.
비가 와야 배추고 무고 간에 다 잘 자랄 텐데. 이게 채소를 하다가 보면요, 비도 도와줘야 되고 햇빛도 도와줘야 됩니다. 안 도와주면 안 돼요.
네, 뭘 심는다고요?
달래.
네.
달래. 내년 봄에요.
네.
그 정구지처럼 생기가 밑에 동글동글동글하게 달려있더라고요. 이렇게 돌롱돌롱하게.
예.
이게 달래인데 그때 이제 달래 무침이라든지, 응?
네.
그리고 달래 간장 그런 거 해놔나마 맛있습니다.
네.
달래를 심어보겠습니다.
그것도 뿌리 부분이 밑으로 가게 이렇게 꼭 눌러주면 되는 건가요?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옆에서 아가야들이 붙습니다. 또 혼자만 있는 게 아니라 아가야들이 붙어가지고 올라올 겁니다.
네. 심기가 쉽네요.
네.
꼭 그 생긴 거는 작은 마늘처럼 생겼네요.
그렇죠. 통마늘, 통마늘.
예, 작은 통마늘처럼 생겼어요. 한 3개월 기다렸다 먹는 거예요? 달래는?
11, 12, 1, 2. 예, 3월달. 3월달 되면은요, 이렇게 커요, 이렇게.
한 5개월 기다려서 그만큼 크는 거네요.
지금 이게요, 이제 요만큼 올라와 있다가요.
네.
겨울 되면 추워서 못 크잖아요.
예, 그렇죠.
오그라들잖아요. 사람도 그 추워지면 움츠러들듯이 길이.
예, 예.
그래, 있다가 이제 내년에 따스해지면은요, 막 열심히 자라죠.
겨울에는 잠시 성장을 멈췄다가 이제 날이 또 따뜻해지면 이제 막 폭풍 성장을 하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딱 움츠리고 있다가요. 따뜻하고 또 봄이 되면은
예.
막 또 비가 또 많이 오잖아요. 봄비가.
예.
그때는 촉촉하고 땅이 촉촉하고 하니까요. 열심히 그게 올라온다 아닙니까?
내 세상이다 해가지고
그렇죠. 살판났네. 살판났어.
하면서 크는 건가요?
그렇죠.
영씨는 즐거울 때 춤추고 노래하나요?
춤은 안 추고요. 저도 춤을 잘 출 줄은 몰라요.
예. 예.
그래가지고 그냥 말로만 예뻐라 즐거워라 이렇게
예.
신난다 신난다 말로만 하는 거죠.
말로라도 하는 게 어디예요, 맞죠?
그렇죠.
밭이 좀에 남네요.
아니, 남으면은 또 그거 심을 생각도 있고요.
뭐요?
그 마늘 쫑에 올라오는 마늘 쫑을요
아, 네.
안 떼고 그대로 놔놓으면은요 그게 주화가 있어요.
네네.
주화.
네.
마늘 주화.
네.
쟤네랑 요는 게 또랑또랑또랑 붙어요.
예.
그리고 그걸 또 심어볼까 싶어가지고 좀 놔놨는데요.
네. 주화를 심으면 어떻게 되는 건데요?
주화를 심으면 이제 그게 커지지요. 커지고, 예, 그리고 마늘이 예뻐요.
커져서 뭐가 돼요?
조만하면서 빨가요.
예.
꽉 야무고요.
예.
마늘이 이뻐요, 이뻐. 촘촘하게 심어놔봐요. 지금 여기가 퇴비가 많아가지고
네.
잘 클 것 같은 느낌이 와요.
느낌이 와요.
네.
느낌이 와요, 와요.
왔구나, 왔어, 왔어. 느낌이 와요, 와요. 이제 살짝 덮고
예.
물을 주겠습니다.
예.
퇴비를 넉넉하게 이어서 너무 좋네. 무럭무럭 자라라, 무럭무럭 자라라. 이렇게 쭉 갔다가
상추도 덮어줘야죠, 살살.
상추는 살살.
상추는요, 무거우면은 잘 발화가 안 돼. 무거워서.
네.
살살. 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요리 살살. 배추야, 싹이 잘 트라.
상추예요.
상추야, <laughs> 깔린다, 이제. 상추야, 싹이 잘 터줘가. 이렇게 주인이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하는데 싹이 잘 터주세요. 어머야! 싹이 잘 터주세요 했는데 왜 이게 툭 떨어지?
앞 조리개가 터졌어요.
터졌어요. 엄마야! 깜짝이 놀랬어요. 똑 소리 났어요. 자, 잘 자라라.
거긴 뭔데요?
이거는 달래입니다.
그렇죠.
달래. 달래도 잘 자라고, 상추도 이 날씨, 가뭄 날씨에 촉이 잘 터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빨리 잘 나라.
잘나라. 영희씨, 부직포까지 다 했나요, 이제?
네. 네, 90%까지 완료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해가지고 언제 촉이 날지 한 일주일 안에는 안 나겠습니까?
네, 잘 살펴주세요.
네, 아들 오늘 수고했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